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광주 남구 이장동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광주광역시 남구 이장동 대촌지구로 들어가는 포충사 입구 사이에 있는 복수마을 앞들역에 있는 두 필지 토지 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지금 보시는 강목간 영산로에서 우회전 양가동에 있는 빛고을 농촌 체험 쉼터가 있는 농촌 테마공원 앞에서 경유하여서 우측에 양가동 마을과 이장동으로 들어가는 대촌지구로 들어가는 지금 포충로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지금 복수마을로 이곳 우회전 하시면은 이장동 복수마을 이맘 육십육 번 길이 되겠으며, 직진하여서 좌회전 하시면은 바로, 바로 복수마을 마을 회관 앞쪽 부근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이 일부는 지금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 또 일부는 자연녹지 내 개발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지만은 마을 근접에 있는 토지로서 개발 제한구역은 수월 내에 지금 해제 가능을 예상해 볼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에 바로 좌측에 있는 토지가 되겠고 바로 주택단지에 그러한 안쪽에 들어있는 토지들이 되겠습니다. 우측의 도로변으로 우측에는 자연녹지지역 개발 제한구역이 되겠고 좌측의 절반 정도에 지금 왼쪽에 보시는 벼가 식재되어 있는 지금 황금 물결을 이루고 있는 예, 풍작을 이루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가 자연녹지 지역 정도의 위치의 모습이 되겠고 또 지금 타원형 부분이 있는 쪽이 제일 종 일반주거 돼 있는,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지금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주거지역, 하늘색 부분이 자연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도가 되겠습니다. 좌우측에 지금 복수 마을 안길과 이맘길 육십육 번 길 제일 종 지금 주거지역 삼백십팔 평과 자연녹지 칠백칠 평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포충로 도로에서 바로 복수마을 앞쪽에 있는 화살표 방향으로 진입하시면 마을 해관 깜박거리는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복수마을 앞들의 바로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토지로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복수마을 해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도로가 이맘길 육십육 번 길에 도로에 접해져 있는 지금 왼쪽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양과동 대촌 입구에 빛고을 농촌 테마공원과 포충사 중간 복수마을 아리랑 요양원이 있는 부근에 있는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자연녹지 개발 제한구역, 혼합 경계지역으로 팔 미터 도로 미만에 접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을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현재는 한글 물결을 이루고 있는 벼가 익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마을에 있는 쪽으로는 주택이 있는 쪽으로, 지금 복수마을 안길 쪽으로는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해당 이맘 육십육 번 길 쪽으로는 자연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으로는 천이십오 평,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의 일 번 도면의 적색 부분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삼백십팔 평, 도면 이 번 청색 부분 자연녹지 개발 제한구 해제 예상지역으로서 칠백칠 평, 도로폭 팔 미터 계획도로에 양면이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에서 건축 시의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이내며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내이나 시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장래 투자 및 전원주택을 건축한다든가 중소기업 사업 건축, 전시장 등 기타 건축물 건축 최적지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평가로는 주거지역 삼백십팔 평은 평당 이백만 원, 육억 삼천만 원 정도, 자연녹지 칠백칠 평은 평당 구십만 원으로서 육억 삼천, 총 평가 금액은 십이억 육천만 원 정도 되겠지만은 자연녹지 일정 주, 주거지역으로 자연녹지 그린벨트가 해제돼서 변경 시에는 평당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효천역 및 효천 일구 팔 분 거리, 대촌 도시첨단지구 오 분여 거리, 나주 혁신도시가 십여 분 거리, 남구청사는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이장동의 복수마을에 있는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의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물건 번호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물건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였고 아랫부분에 매매 가격도 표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광주 근교 대촌지구 입구에 있는 이장동 마을의 일반 일종 주거지역과 또 해제가 예상되고 있는 자연녹지 그린벨트 토지로 되어 있는 토지를 구입해서 멋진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 티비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날마다 엄선하여서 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지속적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